이상이 프로의 본격 영어 리뷰! 글로벌 시대니까요.
이게 뭐 영어인지 이런지. Buzrun 우드 크루저 two 모델, two 모델, big size twenty-eight 인치, small size twenty-four. 오케이? 요시 wheel size, big size, smooth. 휠이 좀 크고 그렇기 때문에 무게가 조금 무겁습니다. 좀 더 안정감 있게 riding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베어링 아백나인, 보통은 아백파이브, 세븐까지 끼긴 하지만 아백나인은 버즈런 쪽에밖에 없다는 거야. Speed good. 좋아. Wheel, bearing, wheel size, same. 同じ. Small size, trick, power slide, shove it, and work and over. Ollie, ちょっとちょっと. Big size ollie, 아. Small size ollie, 아. 오케이. Long manual, long, long, long. 아, 좋아. <laughs> 내가 설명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이십팔 인치 같은 경우는 스케이트보드 트릭 중에 한 오십 퍼센트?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 작은 사이즈는 일반 road용, 큰 사이즈 같은 경우는 road용과 함께 트릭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우드 크루저 이십사 인치에는 Joker Green, Circle White, Relax White, Bird White. 이십팔 인치에는 Joker Black, Circle Red, Bird Gray, Reggae Red, 여기도 네 가지가 있습니다. 속도가 되게 빠르고 road용입니다. 내리막길에서나 사람이 많은 곳에서 차가 많이 다니는 곳에서는 절대 cruiser board를 타지 마십시오. 큰 사고와 직결될 수가 있는 거죠. 좀 더 멋진 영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배 thank you! 오케이, 좋아.